자, 미국 생활 얘기 좀 해드릴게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어, 저희 집이 한 삼억대 정도 집인데, 어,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충 얼마를 낸다 그랬죠? 그 보유세로 일 년에 한 오백만 원 정도를 내요. 조금 비싼 분들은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좀 더 비싼 뭐 이천만 원까지 내겠지만 뭐 아무튼 천만 원대를 많이 내요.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오억 정도 사시는 분들, 오억, 육억짜리 집 사는 분들이 한 팔백만 원 정도 내시나 한국 돈으로 그 정도 돼요. 그 돈이 들어가면 어디로 가느냐? 세금이, 세금을 냈다면, 미국에서 세금을 내면 그 세금이 어디에 쓰여졌습니다 하고선 동네에서 오거든요. 동네에다 내니까 그 어디로 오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와요. 네가 낸 세금에 이만큼은 어디로 가냐면 학교, 동네 학교, 이거 뭐 소방관, 소방관, 경찰서, 공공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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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눈 치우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와요. 이렇게. 내 한국에서는 세금을 내면서 제가 세금이 어디다가 쓰인다라고 생각을 안 해봤는데 미국은 이렇게 어디다가 쓰였다라고서 보내주니까, 아, 이게 학교, 학교인데 여기에 도서관이 있구나. 도서관. 도서관에 책 사고, 도서관 가면 진짜 세금을 막 쓴다는 느낌이 드는 게, 아, 정말 도서관 가면 다 막 그 이따만한 그 아이, 그 맥, 모, 맥 모니터, 막 터치 스크린 게임기 막 이런 거 있죠. 플레이스테이션, 뭐 디브이디 플레이어, 뭐 캐, 다 갖다 내잖아요, 이거. 아씨, 이게 내 세금으로 갖다 놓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잘 도서관 가지도 않는데 억울하다 막 이런 생각도 들지만, 아, 소방관도 경찰서도 다 내 돈으로 지금 운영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조금 미국에서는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아, 내 세금이 내는 게 그래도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일 년에 집세로만 오백만 원을 내지만, 근데 학교로는 내가 학교 애들을 보내봤어요, 저. 이제 인제 학교로 애들을 보내보니까, 아, 아주 재밌는, 가서 학교 가서 찍어왔어요. 어제 가서 찍어왔는데, 애가 집에서 그냥 컴퓨터만 하고 있으니까 강제로 여길 보냈는데, 캠프래요. 캠프 일주일간 아침 아홉 시에 가서 밤 아홉 시에 돌아오는 캠프에 가서 뭐 리허설을 한대요. 일주일 캠프가 끝나서. 이게 지금 고등학교예요. 야, 이게 한국, 한국하고 틀린 게 미국은 고등학교가 사 년제라 이제, 이제 신입생 입학을 구월 달에 해야 되는데 입학하기도 전에 학생들을 불러서 밴드를 하고 싶은 사람은 여기 뭐 수영팀은 수영팀, 뭐 아니면 뭐 뭐가 있죠? 수영팀, 농구팀 뭐 많잖아요. 컴퓨터팀 뭐 많잖아요. 그 나눠가지고 학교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일 학년들이 대부분 뭐 사 학년까지 있지만 일 학년이 대부분 주축이 돼서 캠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가서 찍어왔어, 이걸. 뭐 하는데 이걸 불렀나? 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보여드리고 싶어서 리허설을 한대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일단 이런 뭐 알루미늄 시작하는 아 이제 뭐 시작한다고 박수 치는데 한 시라고 사이렌이 울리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나라는 막 사이렌 꺼라 막 난리 하잖아요. 막 웃고 떠들고 뭐 아무튼간 그래가지고 십오 분을 기다렸어요. 뭐 농담하면서. 미국 애들한테는 좀, 제가 미국 애들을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가끔 부러운 게 이런 행사를 내가 주관한 입장에서 일이 잘 안 돌아가면 막 스트레스를 좀 받는 편인데요. 얘네들은 그런 거를 막 웃고 즐겨. 난 그게 이해가 안, 그게 이해가 안 돼. 그걸 배우고 싶은데 잘 안 배워지더라고. 사이렌이 울린다고 막 우리나라 뭐 하는데 뭐 아무튼 십오 분간 행사가 지연돼 봐요. 난리 나지. 막 기다리고 지치고.
그 사람이 교장이야?
이건 뭐 이 밴드를 지휘하는 애들의
교장이라고 세컨 year.
Starting off well.
엄마 아빠 중에 누구 뭐 캡틴을 맡은 것 같아요. 부녀회장 뭐 이런 것 같아. 아빠 같아, 아빠.
Good afternoon. Uh, I'm Ian Yeoman.
그래가지고 소개하는 거 끝나고 뭐 교장 같은 분은 안 나오고요. 어.
Tyler Measle. Is your band ready?
어, 이 밴드를 지휘하는 아저씨인 것 같아요. 가지고 뭐 시작해라. 어, 시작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허접한 거예요. 어, 허접해. 왜냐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우리나라로 중학교 몇 학년밖에 안 되는 애들이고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수준이에요. 왜냐면 나이가 아직은 그 구월 달이기 때문에, 그죠? 그거밖에 안 되는 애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이고 이제 악기 갓 배운 애들, 중학교에서 좀 배워가지고 올라와요. 의무교육이니까. 아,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 그 외국인 학교를 보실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어. 어, 여기 있는 학생들 마스크는 안 쓰더라고요. 지금 회사들은 다 마시, 다시 마스크 쓰거든요. 근데 학교는 안 썼더라고요. 아, 쓴 애 한 명 있네, 여기. 인도 애들이 많이 써요. 음. 네, 아무튼 요 정도 수준에서 감안해서 들어주십시오. 연습 일주일 해가지고 한 거라는데 소리 들리시죠?
Novi High School Marching Band, you may take the field for your camp performance.
이거 킹작권에 걸리는 거 아닌가? 그냥 틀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어. 저도 찍으면서 보면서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찍었는데 이게 메트로놈을 틀어놓은 건가 봐요. 요 앞에 하는 애들은 중국 애들이 솔로를, 중국 애들은 이미 이런 악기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애들이 이런 거를 많이 해서 뽑힌 것 같고, 뭐 회의? 회의라는 것 같은데 last name이 어, 좀 춤추는데 허접하죠. 우리 일 학년들, 아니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니까. 미국은 여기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 전 애들입니다. 어. 가까이서 봤는데 저는 약간 소름 돋았어요. 잘하더라고, 생각보다. 그래서 아직 학교를 안 보내본 입장에서 학부모가 어, 여기가 뭐 클라리넷 무슨 뭐 호른 뭐 이런 거 하는 애들이고, 여기가 이렇게 플룻 하는 거고, 저희는 완전 시골이에요. 지금 펠렉스님 같은 분들도 계시지만 캘리포니아는 더 화려하게 하겠지만 여기는 시골 학교라는 것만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실력이 없어요. 여기 뭐 이렇게 큰 거 들고 다니는 애들도 있죠? 좀 무거울 것 같은데. 미생 사랑해요는 왜야 지금? <laughs> 제가 수익 눈이 높은 게 아니고요. 이걸 다른 주에 사는 미국인, 다른 주에 사는 캘리포니아나 텍사스 이렇게 한국인 많이 모여 사는 데 있죠. 뉴욕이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이걸 보면 아이고 허접해 막 그렇게 놀리신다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저도 한국에서 온 입장이고 와 이만큼만 해도 대단한데 이런 입장인데 <laughs> 이런 거 다른 지역에서 보시면은 어, 많이 많이 웃어요. 어. 아 시골은 시골이다 막 이런다고. 요게 이제 얘네들이 이거를 뭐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면 하겠죠. 체육 시간 뭐 이런 것처럼 하겠죠. 잘 모르지만 저는 뭐 이래가지고 하나 끝나고 뭐 이래가지고 하나 끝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아 이게 총이구나. 총 모양이구나. 총 모양을 검은색으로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시죠? 어? 괜히 가짜 총도 이렇게 겨누면 경찰한테 총을 맞을 수 있어서 그래요. 여기 이제 솔로스티들 독 들고 다니는 애들도 힘들겠다, 그죠? 뭐 아무튼간 이런 데에 어 이런 데에 내 보유세가 쓰이고 있구나. 아 <laughs> 학비 안 걷어가니까, 아 공립학교입니다. 그래서 학비 안 내요. 그러니까 아 공립학교니까 아 그래, 잘 하든 못하든 애가 이걸 잘 불든 못하든 그게 뭐가 중요해요. 아 이걸 공짜로 가르쳐주는 게 어디야. 아 오케이. 실제로 이런 애들 중에는 가서 과외 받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쪽으로. 그런데 뭐 저는 뭐 그쪽으로 나갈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보고 오다가 아 이제 끝나고 아 오다가 여러분들 생각이 나서 아 그럼 다른 것도 좀 찍어볼까? 사람들이 어느 정도 왔냐? 학부모들이 이 정도 왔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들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미국의 그 메이저리그 오면은 이런 데 테이블에 있습니다. 저 정도 많습니다. 사람들. 학부모의 관심이 생각보다 뜨겁죠. 왜 뜨거운지는 모르겠지만 풋볼과 축구와 아, 여기 지금 육상 코트 보이시죠? 육상 코트 요거 제가 못 찍었는데 그 고무해가지고 올림픽 경기장하고 똑같은 걸로 깔아놓은 거예요. <laughs> 내 돈이 내 돈이 저런 데 가서 쓰이는구나 지금. 어. 그리고 저기에 있는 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필드, 이 잔디 필드 있죠? 이 풋볼 필드. 이 풋볼 필드가 지금 여러분들이 놀라시겠지만 어, 어, 가짜 인조 잔디입니다. 인조 잔디. 한 십억 정도 드나요? 그 그냥 잔디도 아니고 인조 잔디에 고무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고무로. 십억이 더 드나요? 제가 저거를 우리 그, 그 뒤에 놀이터에다가 깔아보려고 그랬는데 한 십 미터 by 십 미터 하면은 얼마라 그랬더라? 천만 원 단위가 들어가나? 오백만 원이라 그랬나? 굉장히 비쌉니다. 아무튼간 그 다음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잘했다.
쟤네 끝나고 뭐 하는
끝나가지고 안 보내주고 선생님이 잘했다 뭐 어쩌고저쩌고 뭐 소리 지르고 뭐 고함 지르고 난리 난리. 저는 이제 아 가다가 이거 생각이 났어요. 이거 이거 찍어드려야 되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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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 이렇게 보면은 잘 안 보여서 지금 찾아봤는데 여기에 지금 방금 전에 보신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 천조국도 천조국이지만 다 부모들 그 집 갖고 있는 사람들 공사 중이라 트랙은 지금 까만색이네요. 그죠? 이거가 지금 인조잔디로 깔아놓은 거고요. 보시다시피 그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얘를 여기서 연습할 수 없잖아요. 진짜 게임만 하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가짜로 연습할 수 있는 트랙을 만든 건데 이건 진짜 잔디를 깔아놓은 거예요. 색깔을 보시다시피 울룩울룩하죠? 연습할 수 있는 이런 코트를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겁니까? 하나, 둘, 세 개 사이즈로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거고, 보다시피 학교의 야구장하고 학생들 타고 다니는, 학생들도 차 없으면 못 다니니까 학생들 주차장, 뭐 스쿨버스가 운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교 어셈블리 공간, 그 다음에 그것도 넘치면은 옆에 파크에서 할 수 있는 야구장 다섯 개, 여기 여섯 개, 일곱 개, 야구장 일곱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죠. 이거 뭐 하는 코트지? 이건 안 가봤는데 여기 축구장인 것 같고, 그죠? 이게 고등학교입니다. 누구 돈으로 만들었다? 제 돈으로. <laughs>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여기에 이거, 이거 풋볼 필드를 어 이제 다 보고 다 구경하고 일로 쭉 걸어가지고 나오다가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서 보여드린 건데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린 건데 아 가다 보니까 아 저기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laughs> 저, 저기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다음은 어디서 찍었냐? 요걸 찍었습니다. 요거. 요거 뭔지 아시겠어요?
테니스 코트는 지금 학기 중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인들한테 개방을 해놓고, 뭐 방과 후나 방과 후나 그 저 때는 그냥 일반인한테 오픈합니다. 여기, 여기고요. 총 코트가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 맞아요? 열두 개 그 테니스 코트. 이게 지금 공사 중인가 봐요. 색깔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이게 고등학교입니다. 이게 고등학교고 이게 보유세로 쓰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보유세는 뭐 올린다고 말 많은데 이 보유세 올라가야 뭐 아파트가 내려간다 뭐 이러는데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왜냐면은 한국은 인구 밀도도 높고 그 다음에 한국은 간접세라는 게 많잖아요. 간접세, 그죠? 담배, 뭐 미국은 담배도 많지만 뭐 담배, 뭐, 뭐 교육세, 무슨 갑근세, 뭔세, 뭔세, 무슨 뭐 무슨 이상한 세금 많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런 세금은 좀 적은 편이에요. 유류세 같은 것도 좀 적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유세를 좀 많이 내는, 내는 거에 뭐 단순 비교는 좀 어렵지만 한국이 다 보유세가 적은 건 사실이지만 세금이 그렇다고 적으냐? 그렇진 않죠. 그죠? 한국도 세금이, 한국 세금 저번에 월급으로 계산해 보니까 한국 세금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보유세가 아, 이렇게 쓰인다. 이렇게 쓰이는구나. 저도 아직 학교를 학부형이 돼본 적이 없어서, 그리고 학교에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와이프한테 다 일임하지. 그래서 알게 된 사실, 아, 이런 식으로 애들을 교육하고 돈이 이런 데 들어가는구나. 그러고서, 아, 그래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는 순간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좀 해드리면 어떨까? 미국 생활이, 아, 이런 게, 이런 거 하는구나. 세금을 그래서 이렇게 학교에 많이 가져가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알 수 있었던 사건이, 아, 좀 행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 그랬습니다. 아, 한국에서도 초등학교 운동장에 적혀 있다고요? 당신이 구입하신 로또 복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 그래서 애들이 고등학교 사 학년을 이걸 하고서 나면 어떻게 되느냐? 대학교에 진학해가지고 요거를 계속 하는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음악을 틀어놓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슈퍼맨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빰빠밤 빠바바밤 빠밤 하면서 슈퍼맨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제가 이거를 하면은 킹작권에 당장 걸리기 때문에 이제 슈퍼맨 모양을 만들고 얘네가 이제 마칭을 움직여요. 그래야 고등학교에서 사 년 정도 하면은 대학교 가면 요 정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모양을 움직여가지고 자기네가 지금 오에스유랑 어디랑 싸우는 겁니까? 펜스테이트라는 그 펜스테이트라는 펜실베니아 주립대학하고 경기가 붙은 날인데 지금 자기네가 모양을 만들고 있는 거죠.
무슨 모양을 만드냐? 자기네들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다. 누가 펜, 어, 슈퍼맨, 자기네가 슈퍼맨이고, 와, 이거 뭐야, 씨. 슈퍼맨이 날아가면서, 어, 이 팔이죠, 팔. 날아가면서 펜스테이트의 성을 공격한다. 이게 뭘까요? 성일까요? 어, 공격한다. 뭐 이런 거를 지금 보여주는 것 같은데, 뭐 지금 이거 소리를 들으면 난리입니다. 난리. 대박이죠. 예. 정확하게 전 다 안 봤지만 아무튼 그냥 marching band 하면 이런 게 떠서 갖고 왔어요. 어. 그래서 미국 애들이 그 고등학교 때 이미 영화 같은 거, 영화팀 동아리 같은 거 보시면은 영화팀에서 나오는 동아리가 우리나라 한국 예전, 한국 예대, 우리나라는 대학교에 들어가서야 그런 걸 배우잖아요. 근데 얘들은 사 년 동안 그런 거를 하고, 근데 왜냐면 고등학교만 다니고 대학교를 안 간 애들이 좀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에 배워야 될 것들을 많이 가리키는 것 같아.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그런 것도 그, 그 영화 만드는 동아리에 있던 애들을 보고 본 적이 있는데, 와, 깜짝 놀랐어요. 그 졸업 작품전이라고 한 거 보고선 와, 우리나라 대학생들보다 잘 만드는 것 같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게 마칭 밴드다. 이게 고등학교 사 학년 하고 이제 대학교 나와서 하면 이 지경이 된다, 애들이. 어, 이 지경이 된다. 그래서 좀 볼 때마다 약간 느끼는 게 뭐냐면, 다양한, 다양한 민족을 가지고 다양한 방향으로 키우니까 뭐 얘네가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못하는 것도 무려 많아요. 엄청 많은데 이 각계각층에 가끔 뛰어난 또라이, 아, 돌아이, 돌아이 천재들이 가끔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물론 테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어, 남아공에서 오시긴 했지만 미국 교육에서 튀어나온 이상한 변이체들이 있잖아요. 그 뭐, 일, 그 뭐죠? 스티브 잡스 같은 분, 뭐 많잖아. 마이크로소프트, 뭐 그 페이스북 창업자, 뭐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각계각층에, 미국 애들 수학 못한다고 하지만 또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또 돌 플러스 아이 변돌이처럼 또 엄청 잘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전에 눈치가 있으신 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를 보시면 이 미국 애들, 여기 물론 아시아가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동네이긴 하지만 보다시피 대부분이 미국 사람들, 백인들도 있지만 어, 아시아와 뭐 아프리카와 인도와 뭐 여러 군데에서 애들을 데려오니까 지금 어떤 지경이냐면, 우리나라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고 걱정하잖아요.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인구가 <laughs> 터져나가가지고 지금 어, 미국 인프, 인구 분포도를 혹시 보셨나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한국은 이게, 한국이 이렇게 나오죠. 한국은 이렇게 나오는데, 원미동? 한국이 지금 문제죠. 애들을 안 낳으니까. 애들을 안 낳는데, 미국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쳤죠, 지금. 이게 지금 어디까지 하고선 끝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몇 년도, 이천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미국 영어로 찾아봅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튼튼하죠, 지금. 이게 외국에서 들어오는 애들의 비율이 이게 꾸준하게 받쳐주니까, 사실 미국 애들도 그 뭐 자기네들 그 연금 낸 거 못 받아 먹을까봐 걱정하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미국도 그렇긴 한데, 지금 꾸준하게 학교에 가면 지금 학교가 모자라가지고 선생님 뽑는다는 공지에 학교를 확장해야 된다는 거에 막 그래서 뭐 돈 내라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야, 이게 미국이 당분간, 그러니까 중국하고 싸워가지고 뭐 이기냐 지냐 막 요즘에 뭐 주식하시는 분들 그런 거 걱정 많잖아요. 근데 일단 인구가 깡패라. 내가 갑자기 궁금해졌네. 차이나는 지금 그 애들을 안 낳아가지고 어 이렇게 됐잖아 지금. 그죠? 중국은 지금 심각하죠. 애들을 안 낳아서 삼 자녀로 지금 실제 자녀를 풀어줬죠. 근데 지금 중국이 이거 지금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아시아들이, 아시아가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야, 이게, 이게 이걸 보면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미국의 경쟁력이 만약 인구에서 나온다면 당분간은 망할 일이 <laughs> 있을까? 어, 당분간은 아직은 좀 미래가 괜찮은 것 같은 나라다. 아, 좀 그런 것 같다. 그래서 너무 막 그런 뭐 미국이, 미국이 미쳤네, 뭐 미국이 망할 것 같으네, 뭐 그런 이런 안 좋은 소리들, 뭐 미생 탈출 때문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음, 그런 소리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 인덱스가 이렇게 팔십 년 동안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야, 팔십 년 동안 올라왔는데 이게 앞으로 더 올라갈까? 이제는 꼬꾸라질 거야 라고 겁을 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죠? 이거는 요 중간에 빠졌었던 이십 년간의 차트, 삼십 년 차트인가요? 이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그렇게 쉽사리 깨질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약간 이 미국 애들을 보면서, 어, 좀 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었고요. 어, 보다시피 미국은 아파트가 별로 없고 요런, 요런 집들이 요렇게 요렇게 하나하나가 다 집들입니다. 집들. 제가 아까 전에 보유세 말씀을 드렸는데, 한 요즘에 요 동네가 한 오십만 불에서 칠십만 불이 조금 이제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집이니까 그 정도 집으로 좀 보겠습니다.
세금을 얼마 정도 내나? 요 정도 되는 게 한 육억 정도 되는 집이에요. 어, 집 괜찮네요, 이 집. 그죠? 괜찮아 보이죠? 육억 정도 되는 집이고, 집 사이즈는 삼천이백 스퀘어 피트니까, 스퀘어 피트가 삼천삼백 스퀘어 피트니까 우리나라로 한 구십이 평. 집은 구십이 평인데 그 차고랑 이런 거 다 뺀 거예요. 지하실이랑 이런 건 빼고 구십이 평 정도. 그 다음에 뒷마당 이런 거는 뺀 거죠. 뒷마당은 에이커기 때문에 한 지금 삼십팔 에이커기 때문에 영 점 삼팔 에이커니까 사백육십오 평 정도가 이제 뒷마당인 공간의 집이에요. 요 정도 집이 얼마냐? 한 육억 정도 하고요. 저희 동네 집값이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니에요. 예. 캘리포니아 같은 데는 이런 거 하면은 이제 뭐 몇십억 가겠죠. 그죠? 요 정도 집입니다. 요게 세금을 얼마나 냈느냐? 세금을 대략 작년에 일 점 일 곱하면 한 구백만 원 정도 냈네요. 그죠? 구백만 원. 대략 육억이 구백만 원 정도가 됐습니다. 그죠? 예, 보유세가 비싸지기 때문에, 어, 두 채, 세 채 사는 사람들도 있긴 있지만, 음, 조금 싼 집을 볼까요? 조금 싼 집, 한 오억짜리 집? 요건 이천육백 스퀘어니까 조금 작죠? 조금 작은 집이고 오래된 집이에요. 어, 천구백칠십육 년 집이네요. 저희 집보다 조금 새로운 새 집이네요. 얼마? 이천육백팔십일 스퀘어. 이천육백팔십일 스퀘어는 한 칠십오 평 정도 되고요. 뒷마당도 비슷하겠죠. 에이커가, 아, 이건 좀 더 넓네요. 그죠? 영 점 사오 에이커니까, 영 점 사오 에이커니까 오백 평 정도 되네요. 그죠? 오백 평 정도 되는 땅에 집은 옛날 집이라 이런, 이런 빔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빔 지나가는 거. 이거는 세금 얼마 냈냐? 칠천 불 정도 냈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백만 원 정도 냈겠네요. 그죠? 팔백만 원. 한 오억이 팔백만 원. 그죠? 제가 한 오백만 원 냈어요. 음, 그 정도. 그 정도 세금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뭐 하고 있는 거냐? 여기 이 고등학교를 주변으로 지금 요만큼의 사람들이 사는데 한국보다는 확실히 인구 밀도가 적겠죠. 그죠? 제가 살고 있는 동네가 population이라고 치면 지금 육만 명 정도 됩니다. 육만 명이서 내는 거죠. 육만 명이니까 가구 수로는 몇 개겠어요? 육만 명이서, 그러니까 삼만 명이서 저걸 내야 되니까, 아니, 한 삼만 가구가 저거 보유세를 내야 되니까, 어, 많이 내야죠. 그래야지 백인이 몇 퍼센트, 백인이 육십 퍼센트, 아시아인이 사, 이십사 퍼센트, 아시아인이 많은 동네라고 그랬죠. 예. 아시아인이 이 정도. 지금 현재 통계로 오만, 육만 명, 현재 통계로 육만 명, 집이 몇 개요? 집 가격의 평균 가격이 삼십이만 불, 약 삼억 오천 정도가 되는 거고요. 보유세가, 보유세가 대략 한 일 년에 합쳐서, 요거 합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고등학교 이상을 받은 사람이 구십육 퍼센트, 대학교 이상이 육십 퍼센트. 그게 보십시오. 잘 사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육십 퍼센트밖에 대학을 안 갔어요. 그죠? 신기하죠? 대학을 많이 안 가. 집에 대충 한 가구당 소득이 일억 천만 원 정도. 뭐 요 정도 됩니다. 집이 몇 개인지 모르겠네. 집으로 나눠보면은 대충 될 텐데. 아무튼 집이 몇 개 없으니까 그 집들이 돈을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 보유세를 내서 이런 학교를 돌리는 거니까, 여기에 초등학교가 다섯 개, 뭐 이제 중학교가 뭐 다섯 개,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애들까지 다 나눠 먹어야 되니까 돈을 많이 내야 돼요. 그래서 보유세가 그렇게 간다. 음. 보유세가 그렇게 쓰인다. 우리나라는 저렇게 하면 십억 이상 되는 아파트나 주택에 사는 사람들 세금 너무 비싸고 돈 없어서 세금 못 낸다고 언론 플레이합니다. 아니 근데 한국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한국은 만약에 보유세까지 올리면 어 다른 세금들을 좀 줄여줘야죠. 한국은 세금이 너무 많잖아요. 뭘 먹어도 입어도 다 세금이잖아요. 어. 군 정도 된다고요, 한국이. 아, 한국에 그러니까 시가 안 되죠. 그죠? 십만이. 그러니까 사람이 적어서 더 비싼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유세가 한국이 한 반값만 내도 사실은 인구가 워낙 많으니까 생각해보세요. 뭐 이십만 되는 도시에, 이십만 되는 도시에 저렇게 똑같은 비율로 돈을 거두면 돈이 <laughs> 네 배 많이 걷는 거 아니에요? 네 배. 세 배에서 네 배. 그러니까 한국은 조금 이렇게 컴팩트하게 살아요. 조금 조금 막 조밀조밀 사니까 사실은 조금 내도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어. 예, 어, 튜플님 지금 정확하게 얘기해서 미국은 대학 안 가도 잘 산다는 얘기도 옛말이 되어갑니다. 미국도 대학을 나와야 어, 연봉이 높고요. 좋은 직업에 갈 수 있는 게 사실이에요. 뭐 물론 이제 뭐 plumbing 그 plumbing 타일공 뭐 이런 거 있죠. 뭐 그 이거 파이프 하시는 분 뭐 이런 분들은 아직은 돈 많이 벌어요. 뭐 carpenter 이런 거 하는데 힘들잖아. 일이 힘들고 하니까 돈을 못 버는 건 아닙니다. 그분들도 뭐 일억씩 벌고 하긴 해요. 페인트공 하는 거 제가 recruiting 하니까 페인트 하시는 분을 잡을 잡아드렸는데 한 육만 불 받으시더라고요, 일 년에. 어. 그 정도. 그 다음에 트럭 하시는 분들도 저번에 보여줬지만 한 사만에서 육만 불 정도. 그죠? 어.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고 안 가고는 초이스지만 아, 아무튼 아직도 안 가는 사람의 비율이 좀 높다.